자, 여기는 두브로브니크 국제공항입니다. 이 년 전에 새로 만들었죠. 그래서 버스가, 단체 관광객 버스가 여기 딱 내려요. 그럼 여기 바로, 바로 여기가 출국장입니다. 출국장. 여기가 출국장이고 저 앞에가 입국장이에요. 그래서 일단 출국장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공항 굉장히 작습니다. 아주 아주 작아요. 깨끗하고 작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어, 여기 이 층에서 비행기 타는 거죠. 그래서 게이트는 이 이 층으로 전부 다 올라가야 되고, 체크인 여기 일 층에서 합니다. 일 층. 우리나라식 일 층이요. 그래서 여기서 체크인을 시도하고요. 그 다음에 즉 출국 수속을 여기서 하고요. 입국 도착하신 분들 저쪽인 거죠. 저쪽. 약간 달라요. 아, tax refund은 어디서 하냐면 지금 번호로 따지면 저 앞에 일 번이라고 적혀 있어요. 일 번, 이 번, 삼 번 쭉 있는데 가장 앞에 일 번, 일 번 보이시죠? 일 번 옆에 custom이요, custom이라고 적혀 있네요. 자, 근데 여기 워낙 사람들이 tax refund 하는 사람들이 워낙 없어가지고 이 옆에 보면 이 옆에 이 information center 가서 사람이 없을 때 이 information center 가서 얘기를 하게 되면 저기 있는 직원이 custom의 사람을 불러줍니다. 그럼 한 십오 분 정도, 십 분 정도 기다렸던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여기서 도장을 받고요. 서류에 대한 도장을 받고, 여기는 이 두브로브니크 공항은 현금을 주는 곳은 없어요. 현금을 주는 곳은 없고 전부 다 다 카드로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서류는 도장을 받은 다음에 저 앞에 있는 저기 우체통 보이시죠? 여기 여기 우체통에 집어넣으면 됩니다. 즉 information center 맞은편 우체통. 자, 그럼 입국으로 가보죠. 입국. 즉 비행기 타고 두브로브니크 도착했을 때 예, 입국과 출국이 너무나 간단하죠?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arrive. 여기를 통해서 도착을 하게 되고요. 도착해서 나오시면 여기 도착해서 밖으로 이렇게 나오면, 자, 나오면 정면에 버스가 보이죠? 버스가 주차장이 보입니다. 저기서 이제 버스 타서 예, 이제 여행을 시작하면 되죠. 그래서 아까 저기 저 뒤에 보이는 버스가 도착했던 거고요. 아, 그러니까 즉 여, 여행 다 마치고 여기 딱 도착해서 비행기 타러 갈 때는 저 옆 건물, 그리고 이건 여기 두브로브니크 관광 시작하는 도착 건물이죠. 너무나 간단하게 돼 있네요. 작고 간단합니다.